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술랭 가이드 정샘입니다. 아, 이 주 만에 뵙게 됐네요. 칠월달 여름 휴가도 있고 어, 요즘 코로나가 너무 이제 심해서 음, 강의를 일단 잠깐 멈추고 지냈던 기간 지금 이 주 되었습니다. 그 사이 여러분들 각자 집에서 어, 독서실에서 혹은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들 하고 계셨겠지요. 요즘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독서실도 일찍 문을 닫거나 아, 그 공인 도서관도 어, 일찍 그 문을 닫는 시간들이 있어서 아마도 각자의 집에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에, 그럴 때 가장 힘든 것이 공부를 방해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죠. 음, 그 요인들 중에서 뭐 주변의 소음이라든가 혹은 주변 어, 가족 어떤 여러 어, 지인들의 어떤 비협조라든가 이런 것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입니다. 음, 우리 마음이 좀 불안하거나 아, 뜬구름처럼 붕 떠 있으면 공부를 하더라도 집중도가 약해지고요. 봤던 것들이 이렇게 장기기억 장치로 넘어가지 않게 되기 때문에 금방 까먹게 되죠. 네, 이럴수록 진중하게 차분하게 마음을 좀 가라앉히시고 주제도 많은 것 하지 말고 적은 주제, 개수가 적은 개수의 주제로 아주 침착하게 파고 들어가는 형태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어져서 어, 이거 지난번, 지지난번에 봤던 미술교육론의 흐름이죠. 이어져서 하는 건데요. 어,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표현 기능을 받고 창의성도 봤고요. 이제 오늘 이해 중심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좀 보려고 합니다. 다시 또 열어봤어요. 어, 이 부분도 이제 그 그림이 지난번에 봤던 거고요. 여기 이제 미술교육학 세 번째, 예, 그렇게 진행이 되고 요쯤에 해당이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이해 중심 쪽에. 자, 요 화면이 이해 중심입니다. 이해. 그래서 어, 미술의 이론, 바로 미술학이라고 하는 것에 기초가 되는 이론으로 학생들을 가르치자 하는 부분이 바로 이해 중심이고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본질주의적 관점에서 출현했는데 브루너의 Die 씨, 알 개념에서 영향을 받은 바로 박한의 미술학이 출발이 되는 겁니다. 아, 요 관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 브루노의 디씨알과 아, 한편 비교해야죠. 어, 박한. 요 관점이 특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해 중심에서 미술학, 즉 박한이 없으면 얘기가 안 되거든요. 하지만 박한은 아직 출제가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교육과정 중심이고 교사 중심이고 평가 중심이다. 성숙은 자연적인 성숙은 바라지 않는다. 자연적인 성숙은 바라지 않는다. 자연적인 성숙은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어, 내부에서 외부로, 외부에서 내부로 라고 하는 성숙의 개념까지 포함하는 것이 바로 이해 중심이고요. 목적이 바뀌죠. 이해 중심은 그동안에 진행됐던 목적, 그래서 산업 디자인 육성이라든가 아니면 이성과 감성의 조화로운 인간 형성이라든가 아니면 창의성 신장이라고 하는 목적하고는 다르게요. 미술을 소비하고 향유할 수 있는 사람을 어, 기르자. 한편 미술 자체에는 인류 문화의 유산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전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 본질적인 것을 전달하자라고 하는 본질적 목적에 해당됩니다. 자, 교과 영역은 네 가지 영역입니다. 미학, 비평, 미술사, 제작을 통해서 이해와 감상을 보강하자, 이런 겁니다. 박한, 그리어, 그 다음에 아이스너, 펄드먼이 가장 기본적인 학자들이고요. 이렇게 보고, 작품을 보고 작품에 대한 내용을 듣고 스스로가 말할 수 있는 비평, 이것이 바로 이해중심 미술교육에서 그동안 없었던, 미술교육에서 없었던, 이해중심에서 강조했던 그동안의 미술교육, 즉 표현기능 중심에서 없었던, 창의성 중심에서 없었던 그런 내용, 바로 비평, 이해 중심에서 강조하는 비평, 바로 이런 것들이 이렇게 교과서에 실려 있는 겁니다. 이 장면이 바로 교과서 장면인데요. 이것이 바로 이해 중심 미술교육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해 중심 미술교육과 함께요. 어, 천구백육십삼 년 이해중심이 출연하던 그 세미나에서 어, 세 가지 방향, 하나가 그야말로 이해로 어, 진행되는 과정. 이것은 결국 그 디비에이를 음, 첫 번째 과정이 이해로 가는데, 이것은 D, B, A, E 과정을 낳게 됐고, 두 번째 과정이 문화적인 측면으로 접근하자인데, 이것이 바로 다문화 교육과정을 낳게 되었고요. 세 번째가 이제 기호적인 측면으로 미술 접근하자가 가장 중요한 어, 육십삼 년에 있었던 세미나의 큰 흐름 선상에 있고요. 그래서 다문화도 어, 크게는 이해 중심 미술교육에 포함되는 어, 그런 교육과정, 교육 내용, 교육 이론이 되겠습니다. 어, 십구 세기 말에서 출발하긴 하는데 또 이십 세기 초에도 있긴 했는데 육십 년대 이후에 더 많이 강조되는 것이 바로 다문화 미술 교육이고요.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이 melting pot이라고 하는 국가 이데올로기, 예, 이런 용어들은 좀 외워두시고, 어, 문화적 다원주의, 문화 상대주의, 뭐 이러한 내용들까지 여러분들 좀 공부하시면 아주 튼튼한 실력을 쌓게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교육과정, 교사, 학생이 함께 이루어져가는 교육과정이고요. 다문화는 정체성 함양, 다원적인 문화를 이해하자라고 하는 측면이고, 인류학적 접근할 거냐, 사회학적 혹은 민속학적 접근할 거냐라고 하는 접근 방법, 연구 방법이 좀 다르겠죠. 음, 맥피, 뱅크스, 슬리터, 그랜트 외에 기타 또 다른 학자들, 어, 다문화 교육을 강조하기 위해서 교육과정 접근 방법을 각자 학자들이 강조했고 주장했는데, 그러한 부분까지도 시험 범위에 포함되니까 열심히 좀 정리해 보세요. 자, 시각문화미술교육입니다. 브이씨에이라고 하죠. 배경은 천구백구십 년대 뉴 미디어 아트에 관련되어 있는 거고요. 시각문화와 광고, 디자인, 팝 등등등에 대한 내용들을 가르치자. 어, 학생의 역량 강화와 visual literacy를 육성하자. 어, 포스트 모던 비평 방법을 사용하고 제작과 비평을 공생으로 본다. 던컴, 윌슨, 프리드먼, 애플랜드 등등이 있습니다. 음, 어, 이렇게 이제 각양각색의 시각적 이미지가 우리에게 범람하고 있는 이 사회, 이 상황에서 미술교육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느냐? 예, 방법이 바로 시각문화 미술교육인데요. 이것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계속 강조되고 있는 교육 재경향이 되겠죠. 어, 이것 외에도 이제 요즘은 사회참여예술 또는 뭐 이제 공공예술 뭐 여러 가지가 이제 많이 예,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만, 음, 가장 중요한 요즘의 트렌드라고 볼 수 있는 시각문화 미술교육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요걸 이제 우리가 정리해 보면, 어, 네오 디비에이라고 하는 천구백육십 년대 발현해서 천구백팔십사 년에 디비에이를 발표를 했는데, 이것 자체가 이미 발현되고 이십 년이 흘러버려서 또는 시대가 이미 포스트 모던 시대로 접근을 해서 네오 디비에이라고 하는 또 다른 측면으로 자꾸, 어, 변하죠. 이것이 바로 후기 디비에이가 되겠고요. 교육과정, 교사와 학생 중심, 미술의 본질적인 것, 시각문화력, 어, 시각적 문해력, 그 다음에 선택적 적용과 다원적 경험을 강조하는, 음, 윌슨과 데이의 네오 디비에이적 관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구성주의적 측면에서 아트 프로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했던 시각문화, 다문화, 이것이 요즘 가장 중요한 미술교육 이론의 흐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다음 시간에 좀 더 한 번 더 볼 거고요. 어, 일단 여러분들은 요 정도 상태에서, 어, 기본적인 이해를 좀 갖고 있으면 미술교육 이론을 접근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다음 시간 걸 미리 좀 끌어와 봤습니다. 지난 시간에 보여줬던 것처럼 제 기본서입니다. 마인드외과, 그 다음에 심화 이론, 어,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마인드. 그래서, 어, 제 이론이 매우 중요하고 여기에서 한 세 문제 정도, 어, 출제가 된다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교과 교육학, 어, 요번에, 에, 팔월까지는 교과 교육학을 정리하자. 아, 교과 교육학을 확실히 잡자 하는 생각으로 한번 우리가 마음 먹고, 어, 꼼꼼하게 한번 정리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공포인트 아직 출제되는 시기의 미술교육 관점, 이게 중요합니다. 어느 시기가 아직 출제가 안 됐는지를 여러분들 먼저 찾아보세요. 음. 그 다음에 교육의 목적과 방법 관련 용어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아, 이렇게 시험이 나오니까요. 그 다음에 학자별, 그 다음에 시기별, 학자는 목적, 방법, 학자가 주장했던 용어, 이렇게 묶어서 나오죠. 이러한 비교 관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어떤가요? 포인트 도움이 되었나요? 자, 여러분, 우리가 다음 주에 네오디비에이, 구성주의, 아트프로펠, 기타 또 다른 내용들을 조금 더 꼼꼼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에 부어서 어, 노란 옷을 입었는데 좀 예쁜가 모르겠습니다. 살 좀 빼고 싶은데 빠지질 않아요. 어떻게 하면 빠질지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힘내시고요. 여름 팔월 동안 우리는 미술교육학 제이론을 확실하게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름 잘 나세요. 시원하게 공부 열심히 화이팅! 감사합니다.